얼마 전 우연하게 올리브영 광고를 봤습니다. 정말 가슴이 벅차오르는 메시지가 있었습니다. 물론 그 광고의 결론이야 뭐 그러니까 올리브영에서 올리브유 사다가 얼굴에 처발라라 라는 것이겠지만, 그 직전까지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정말 많은 교훈을 주는 메시지였습니다. 한번 읊어볼게요. 우린 모두 미완성으로 태어나지. 얼마나 멋진 일이야. 어떤 나를 완성할지 내 맘대로 결정할 수 있는 거잖아. 아직 불지 않은 풍선처럼 모든 사람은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다. 지금보다 얼마든지 더 빛날 수 있고 삶은 건강한 아름다움으로 채워질 수 있다. 미운 오리를 백조로 만들자는 것이 아니다. 당신 안에 접혀있는 날개를 활짝 펼치자는 것이다. 우리는 얼굴에 처바르는 것은 관심사가 아니니까 여기서부터는 우리에게 맞게 변형하여 읽을게요. 오늘도 책상에서 더 나은 나를 만들어가는 사람들, 우리는 그들을 수험생이라 부르기로 한다. 현재 여러분들은 미완성 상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떤 자신을 완성해 갈지 여러분들 맘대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. 합격하고 싶다고 아무나 합격할 수 있다는 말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공무원 시험에 도전하기로 결정할 수 있었고 합격을 위해 어떤 노력을 퍼부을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. 합격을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자기 자신의 가능성을 의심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스스로 결정해서 합격을 위해 한 걸음씩 더 다가갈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책상에서 합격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진 자기 자신을 만들어 나가면 됩니다. 수험생 여러분들 항상 응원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하고 다음 주는 다시 백복이니 오늘 같은 따뜻한 영상 또 기대하지 마시고요.